고속터미널 재개발 후발주로 움직이던 대성산업이 투자 경고가 풀린 상황 속에서도 오늘 이제 거래가 이제 늘어나지 않고 지금 추가적으로 떨어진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대성산업 가지고 계신 분들, 내가 이 종목에 이제 잘못 들어간 거 아닌가 지금 굉장히 좀 후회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 이렇게 못 오르는지, 지금이라도 이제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계속 가지고 가는 게 맞는 건지 굉장히 지금 걱정이 심하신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 종목을 그동안 끌어왔었던 세력들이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은 상황 속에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계속 밀어버리고 있는 이런 흔적이 나타나고 있는데, 결국에는 위로 올릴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다시 이 대성산업을 위쪽으로 올리기 위해서 지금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본전을 찾으려고 주식을 시작하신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을 하셨을 건데요. 자, 그런데 크게 터질 줄 알고 잡은 종목이 내가 사니까 이상하게 이제 흘러내리고 있는 경험들을 지금 하고 계실 겁니다. 더 올라갈 줄 알고 샀는데 이상하게 내가 사니까 지금 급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불안감이 계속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데, 중요한 거는 미래를 알 수 있다라면은 이런 흔들리는 구간에서 이제 버텨내겠지만은 당장 한 치 앞도 보이지가 않죠. 계속 추락할 것만 같은 이제 공포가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벌써 이제 20년이 넘어가거든요. 자, 그런데 엄청난 세력이 붙은 종목을 결국에는 계속 버티면서 끌고 갔을 때 결국 큰 돈을 벌어줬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꼬이는 매매를 하고 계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를 하시면 지금 엄청난 수익을 올해 터트릴 수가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2,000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2,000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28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10,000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대성산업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분석을 드리기 전에 이 종목이 지금 이 자리에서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대성산업이 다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가장 지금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바로 거래량이거든요. 지금 이런 봉의 움직임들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속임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래량, 돈의 움직임은 차트에 그대로 그 흔적이 드러나기 때문에 절대 속임수를 쓸 수가 없거든요. 자, 그래서 돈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엄청난 돈이 11월 말부터 터져 들어오면서 점진적으로 거래가 좀 들어왔죠. 이 구간에서 강력한 이제 돈, 세력의 돈이 들어왔는데 지금 이렇게 돈이 들어온 이후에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은 상황 속에서 거래가 급감한 상황 속에서 올랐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좀 잡아놓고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은 상황 속에서 주가가 이제 투자 경고가 지금 풀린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금 물량이 계속적으로 이제 줄어들고 있는 이런 움직임 속에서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지금 거의 이제 남아있지 않거든요. 자, 그렇다면 거래가 이렇게 줄은 상황 속에서 매도세도 이제 줄고 있다라면은 결국에는 약간의 거래만 여기서 터져 나오게 된다라면은 빠르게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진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월봉으로 이제 큰 추세 흐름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이 종목이 그동안 엄청난 이제 하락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바닥을 좀 굉장히 좀 길게 기어가다가 엄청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본격적으로 상승 turnaround가 좀 시작되려고 하는 지금 움직임이 나타난 상황 속에서 지금 주가가 한번 올랐다가 지금 밀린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밑에서부터 거래를 세력들이 터트려 놨기 때문에 위쪽으로 지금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추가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분석을 드리기 전에
이제부터는 무조건 이제 원칙을 지키시는 게 이제 중요한데, 내가 매수를 한 순간에 이 종목을 왜 샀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종목 대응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 병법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병법이 뭐냐면 숨은 재료가 있어야 이제 종목이 추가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시장 전망을 이렇게 다 해놓고 산업 분석을 이제 해놓으니까 이 종목을 이제 쥐락펴락하는 이제 메이저 투자 주체가 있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데, 메이저들이 샀으면은 무조건 이제 평단가가 있겠죠.
그래서 이들의 이제 매수 가격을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이제 도출을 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단가를 계산을 다 해놓고 기업 가치 평가를 다 끝낸 후에 이렇게 이제 목표치를 이제 예상 목표치를 잡아놓고 이렇게 베이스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실전으로 넘어간다라는 게 뭐예요? 상승할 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락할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렇게 미리 계획을 다 짜놓고 실시간 종목 움직임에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투자금이 다 다르고 내가 주식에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 다 다른데 언제까지 내가 이 물량을 들고 있을지, 돈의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이 다 다르실 건데, 그것조차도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일단 모든 상황을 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 안에다가 요약본으로 강력한 이제 병법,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 두 장짜리 병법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매수를 먼저 하고 거꾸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준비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으로 가는 길을 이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바로 나눠드릴 거니까 지금 72라고 최대한 이제 빨리 쓰셔가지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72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병법 자료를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더 중요하게 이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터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더욱더 불려나가기 위해서 지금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이제 터지기 전에 이제 잡아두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주사 한 방으로 몸 안에서 항암제를 생산해내는 꿈의 항암제 기술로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 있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항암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이제 기술 수출이 터지게 되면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오르는데, 작년에 이제 알테오젠이 머크사에 기술 수출을 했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1000% 넘게 지금 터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리가켄바이오 같은 경우 얀센의 2조 2천억 원 기술 이전 이슈로 지금 400% 넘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ADC 이중항체 항암제 관련 기술 수출이 본격적으로 터지면서 신고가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중요한 건 바이오 종목이 이제 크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터지는데, 반짝 짧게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길게 터집니다. 그 어떤 섹터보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앞으로 크게 터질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한 주라도 이제 사보셨으면 좋겠는데, 우선 이 치료제 기술이 나오기 이전에 먼저 카티 치료제가 있었는데, 환자에게 투여를 하면 14일 동안 몸 안에서 항암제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지는 형태였고, 이전에 시한부 판정을 받은 혈액암 환자가 이 치료제를 딱 한 번만 맞았는데 두 달 만에 암이 모두 없어졌어요. 엄청난 치료제죠. 그런데 이전에는 억 단위로 비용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체내 합성 카티 치료제는 정맥에 주사 이제 한 방만 맞게 되면 하루 만에 몸 안에서 항암제를 이제 생산을 해내는데 이 항암제가 2주간 몸 안에 돌아다니면서 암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엄청난 기술이죠. 거기다가 가격도 확 낮아졌는데 FDA 문턱까지 낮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카티 치료제에 대해서 접근 장벽을 완화하기로 FDA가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엄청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도 구독 모두 눌러주시고요. 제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은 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터지기 전에 이 1,000원대에 있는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께서 꼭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대성산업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대성산업이 12월 10일부터 엄청난 거래가 다시 터지면서 급반등이 나온 이후에 지금 주저앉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12월 10일부터 지금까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평단가를 지금 얼마에 맞춰놓고 흔들고 있는지 이 부분을 지금 파악을 해보는 게 급선무거든요. 자, 그래서 세력들의 움직임 증권사 창구로 봐야 되는데 12월 10일부터 1월 7일까지 이제 움직임 좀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먼저 이제 외국계 자금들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온 모습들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계 창구 위주로 먼저 보시게 되면은 골드만삭스 창구부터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이제 가격대를 보셔야 되는데 지금 8,030원부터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늘어난 이런 상황 속에서 7,680원부터 6,920원까지 엄청난 매수세가 이제 들어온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8,000원 아래에서 계속적으로 쏟아지는 이 물량들을 추가적으로 받아내면서 여기서 쌍끌이로 물량을 잡아가는 이런 모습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 매수세를 늘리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쏟아져 나오는 매물들을 마지막까지 받아서 위쪽으로 이제 크게 올리겠다라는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모건 스탠리도 좀 보셔야 되는데 모건 스탠리 이제 창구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매수세가 이제 많은 가격대가 7,960원 여기에서 좀 매수가 많아요. 자, 그렇다면 8,000원대 아래에서 지금 물량을 좀 잡고 있는데 지금 이 밑으로 계속 떨어지는 가운데 계속적으로 조금씩 매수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여기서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세를 늘리면서 이 종목을 위쪽으로 이제 크게 가져가려는 이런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메릴린치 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11,080원부터 이제 10,550원 이 위에 구간에서 이제 매수가 좀 많이 되어 있는데 최근에 7,720원부터 6,920원까지 순매수를 계속 늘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위에서 물량을 잡아놓고 밑에서 다시 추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평단가를 이 위쪽으로 좀 해놓고 계속 끌어가겠다는 거 이제 의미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에는 세력들이 주가를 계속 올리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걸 이제 의미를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JP모간 서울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수세가 지금 8,100원에 굉장히 많은 상황이거든요. 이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런 움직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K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수세가 지금 8,100원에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잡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지켜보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평단가를 맞춰놓고 위쪽으로 결국에는 올릴 것을 이제 암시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BNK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돼도 최근에 이제 매수세가 지금 8,100원에도 좀 있었지만은 지금 7,080원과 6,920원 여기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밑으로 흘러내리는 구간에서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위쪽으로 올리겠다라는 부분들이 좀 명확해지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의 이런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이 구간에서 강력한 추가 매수에 들어간 이런 움직임 속에서 조만간 거래를 터트리면서 위쪽으로 세력들이 빠르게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으로 개인들을 털어내는 이 지금 공포스러운 구간에 여러분들 지금 전혀 겁낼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세력들이 다시 올려줄 수 있는 흐름에 결국에는 여러분들 대성산업으로 수익 구간에서 빠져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PDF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